때묻지 않은 청정자연의 도시 충청북도 제천.
제가 구십구 년 그 관광을 시작할 때만 해도 제천시 관광은 아주 불모지였습니다. 불모지.
이천십오 년 봄, 제천이 전국 최고의 관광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청풍호 너무 아름다워요.
몸으로 느끼고 입으로 즐기고 마음까지 힐링되는 여행지 제천. 제천에서 우리가 만난 건 아름다운 자연 그리고 관광 불모지 제천을 관광 명소로 탈바꿈시킨 주인공, 제천시 관광기획팀의 터줏대감 고광호 팀장입니다. 제천시의 관광 업무를 담당해온 지 십삼 년. 그 오랜 시간 동안 고광호 팀장이 흘린 땀과 노력의 결과물들은 제천시 곳곳에 흩어져 있습니다.
어디 재미있었어요? 네, 재미.
재밌었는데 못 살았어요.
예,
감사합니다. 이런 게 가가야지.
감사합니다.
청풍호 모노레일이 그중 하나인데요. 청풍호 옆 해발 오백삼십일 미터의 비봉산. 산 아래 마을에서부터 산 정상까지를 오가는 왕복 삼 킬로미터의 전기 모노레일을 설치하는 사업은 성공 여부를 장담할 수 없었던 도전이었습니다.
월미도의 경전철, 또 용인의 경전철, 이런 경전철들이 상당히 문제가 많아가지고 모노레일 이러면 아주 안 되는 걸로만 이렇게 되는 상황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 당시에 이제 그 만약에 우리 제천시에서 한 모노레일이 안 됐더라면은 저는 아마 여기 없을 겁니다, 아마. <laughs> 근데 다행히 그래도 이게 일곱 대가 다 이렇게 정상까지 돌아와서 내려오도록. 저는 나오지도 못했어요. 나오지도 못하고 그냥 되느냐 안 되느냐 이렇게 촉각을 세우고 전화 올 때만 기다리고 있는 거죠. 다행히 이게 일곱 대가 다 돌아서 내려온 거예요. 큰 도움이 되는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무모한 도전. 덕분에 관광객들은 더 편하고 안전하게 관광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자드락길 조성 사업에 있어 가장 어려웠던 점은 야생 그대로의 주변 환경이었습니다.
뭐 벌집도 있고 뭐 큰 아주 그 원통형 하나에 가지로 이렇게 용접을 해서 지금 만든 시설인데요. 이게 그 당시에 그 현장 여건도 안 좋은 속에서 만드느라 고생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그래도 이 밑에 암반이 나오고 암반을 중심으로 이 플랜트를 구축할 수 있어서 사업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고요. 아,
전망대 하나를 짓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었죠. 건축물 하나도 자연과의 조화를 생각해야 했는데 진정한 의미의 관광 개발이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십삼 년간 관광기획팀을 지켜온 고광호 팀장. 행정의 모든 분야를 망라하는 관광개발 업무의 특성상 넘어야 할 고비는 유독 많았습니다.
금월봉 관광지 조성 계획에 이제 그 공공사, 공공시설을 투자했는데 나머지 부분은 이제 민자에서 해야 됩니다. 민자에서. 민자에서 해야 되는데 민자 쪽에서 이게 재무력이 약하다 보니까 제대로 안 되고 이래서 그런 문제가 지금 생기면서 또 그 투자, 투자 자체를, 공공시설 투자 자체를 이제 특혜로 보는 그 당시에 그 사회적 분위기가 그러다 보니까 특위를 하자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특위에 저희들이 이제 음 들어가면서 한 육 개월 동안을 또 특위, 의회 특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의회 특위 육 개월 또 뭐 수사 받고 또 뭐 이렇게 하면서 한 세 개가 전체 관광지 전체가 연루가 되면서
십여 회에 걸친 사법기관의 수사, 그리고 감사원의 징계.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던 절체절명의 순간도 있었습니다.
저희 공직 철학이기도 하고 아, 후배들이나 자식들에게 하고 싶, 하고 싶은 얘기는 어떤 일을 할 때 주도적으로, 어, 주체적으로 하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 이 얘기는 아, 어떤 일을 할 때는 항상 그 소극적인 자세보다는 적극적으로 일에 임해야지만이 성과를 낼 수가 있고 그것이 곧 어떤 동력이 돼서 어떤 일을 풀어나가는 하나의 힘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름다운 것을 보고 즐기고 맛보는 관광, 그것은 누군가에게 행복을 주는 일입니다. 공무원으로서 소명, 그것은 국민에게 행복을 주는 일입니다. 고광호 팀장이 십삼 년 동안 우직하게 관광 공무원으로서의 한길을 걷는 이유인데요. 제천의 관광 발전을 위해 고광호 팀장, 오늘도 달립니다.
끝이 아니라 나의 길을 가고 있다고 외치면 돼.